악플 어떤 내용이 가장?
그 토하는 이모티콘 되게 많고.
왜? 왜?
음.
어디서? 이런 생각이 제일 많이 들어요.
아, 그럼 몽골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하네.
일본도 세니까.
아니, 그건 아니죠.
그럼.
근데 I love 몽골.
저게 우리 거만 가볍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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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거웠어.
아, 맞아.
게임 시작하셔야 됩니다 했는데 동현이 형 계속 안 쉬고 얘기하길래 내가 형, 형, 형! 해야 된대요! 해야 된대요!
내가
쏘리 밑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운동하는제이 장은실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피지컬 아시아 출연자분들과 리뷰 및 비하인드 스토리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귀한 분들이 또 제 채널에 나와주셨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충성! 아모띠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성빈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크로스핏 하는 최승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바지팀장 김동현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십 화 중간부터 결승 마지막 화까지 리뷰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Let's go.
Let's go.
근데 이거가 어찌 보면 우리는 지난 시즌에서도 모티도 타봤고 네. 운동하면서 많이 해보잖아요. 여기로 만약에 엄청난 큰 걸 받았으면 아, 저것도 짜고 한 거 아니야, 뭐 너무 한국에 유리하다 했을 텐데 <laughs> 베네핏이 진짜 진짜 어, 그 지도를 받았을
근데 베네핏이 아 진짜 받으나 마, 받으나 마나하는 받 진짜
네.
때 너무 작으니까 그 수레가 난 그 리어카인 줄 알았어.
그치. 그치. 오르막 내리막 이런 것도 저희는 지도상으로 볼 수가 없었죠.
몰랐지.
오히려 오히려 혼돈이 혼동이 혼동이 좀 왔지.
큰 의미 없었다.
네, 저도 웃긴 게 저희가 보여주고 다시 가져갔잖아요.
어.
어.
근데 그걸 또 기억을 해놓으시고
오, 맞아.
동희 오빠 그림 그렸죠?
맞아, 맞아.
제, 대기실 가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엄청 잘 그렸어요.
맞아.
이거 보고 아모띠 불러서. 성빈이 맨날 얘기하면 안 들으니까. 어디야, 일로 와봐. 야.
네.
왜냐면 나는 들어도 이거 혼동만 온다.
네.
야, 야, 바로 찾았다. 여기 있다.
맞아, 맞아.
여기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여기 뒤로 해서.
나중에 사진 보내줘.
여기서 보면 지금 웃고 있잖아, 지금.
저 이거 이거 기억나는 게 이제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저희가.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이거
말
아 진짜.
비하인드.
승현아 너 절로 가고 너 일로
맞아.
맞아.
가고.
그리고 그 제작진이 뭐라 했지? 자, 아니, 씨, 맞아, 맞아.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게임 시작하셔야 됩니다 했는데 동현이 형 계속 안 쉬고 얘기하길래 내가 형, 형, 형 해야 된대요.
맞아.
해야 된대요.
내가 이 저는 혼자 싸울 때 수만 가지의 수를 생각하고 들어가는 스타일이에요.
해가지고 어, 해야 된대? 알았어.
혼자. 그때는 누구한테 말하지 않아도 돼. 내 머릿속에 나한테 얘기해. 이 단체전이니까 야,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 돼?
맞아.
이렇게 하니까 나중에 선생님이 짜증나서 stand by. 하지만 맞아.
그래서 내가 웃고 있잖아, 지금.
근데 이거에서 만약에 주작 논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만약에 주작인 줄 알았으면 우리도 몽골이 바로 내리고 하더만.
저희만 좀 옮겨놓은 다음에.
우리는 야, 이거 그대로 올릴 수 있으면 이득이니까 올려보자 했는데 도저히 안 밀려서 내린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룰을 아, 안다 생각하면은 몽골이 더 아는 거야.
맞아.
그, 그리고 나중에 몽골 문 깰 때 한쪽 문 깨는 거 나 그거 생각도 못했어.
어, 와, 그거는 저도.
바퀴 미는 거랑.
와. 그, 그런 머리가 좋아.
아, 진짜 머리가.
그 팀이
맞아, 몇 번 안 두드리더라고요.
우리도 몇 번 안 뚫리는 것처럼 나오는데 우리 많이 두드렸잖아.
많이 뚫렸어.
맞아, 많이 두드렸어.
처음에 당황했어.
<laughs> 맞아, 맞아.
야, 이거 맞아? <laughs> 이러면서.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이, 이 힘든 느낌은 그 나태지옥이랑 비교가 안 돼, 무게가.
와, 진짜 무거웠어.
와.
이게 이 점 이 톤이니까 언덕에서부터는 확실히 안 올라가더라고.
진짜 무거웠어.
근데 자루, 자루만 내리고 한번 다시 해봤잖아.
그렇지.
박스, 박스만 있는 상태에서도 안
안 됐지.
안 돼.
밀려가지고
왜냐면 빈수레 자체도 무게가 꽤
응,
무거웠어. 어.
돼서
응,
아, 근데 저 박스도 진짜 엄청 무거웠어.
그러니까 여섯 명이 안에 걸 다 내려야 음. 근근히 올라간 정도로 해놨어. 와.
그래서 오십 킬로그램를 나는 들었는데 잘 안 옮겨지더라고.
응,
근데 그 틈에 민재가 한
응.
민재 혼자, 와, 혼자 들더라.
손으로 옮기는데, 와.
와, 이건, 이건 진짜 말이 안 된다.
와.
맞아.
민재가 한 번 혼자 드는 걸 한 번 봤어, 내가.
그치.
힘 확 나더라.
맞아.
음.
와, 힘나, 힘나. 야, 이것도 주작 논란 나오더라.
아니, 이것도 주작 논란이 있더라고요.
왜?
둘이서 옮겼다고.
저희만 이거 여자 둘이서 하니까.
아니, 이때,
아니, 사실 나도 궁금해.
아.
왜냐면 우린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둘이서 들었으니까.
아니, 엄청 무거웠어요.
아니, 원래는 우리가 여섯 명이서 다 같이 옮기자 했었는데 저기서 박스 밟고 옮기는데 우리는 둘이서 할 게 없더라고.
맞아요.
어.
그래서 여기서 시간 낭비하지 말자 해서 내가 승현 저로 가자 했었던 것 같아. 근데 엄청 무거웠어요,
그래, 어.
네, 진짜 무거웠어요.
저것도.
아, 저거를 둘이서 들어서?
왜냐면 다른 팀은
딴 팀이
아, 그러니까
다 같이 들었으니까.
다섯 명이 들었어.
저게 우리 거만 가볍대.
아니, 아니, 진짜 무거웠어.
아.
저게 가벼우면 치는 게 다 안 됐을 거예요, 저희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네.
다른 나라들은 저게 두 명이 못 들어서가 아니고 손잡이가 있고 이왕 하는 거 빨리 옮기자 해서 같이 한 거지.
나, 어. 아니, 나는 오히려 왜 저걸 다 같이 가서 들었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성빈아, 고마워.
아, 이제, 주- 이제 중요한 거 남았는데, 네가 이제 활약한 거 남았는데.
좀 뒤에, 뒤에 거부터 하지.
그러니까.
아, 어떻게 하고 싶은 말 있어?
아,
미리 얘기하고 가, 그러면.
아, 아니면 가면서 통화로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통화로 할게.
근데 우리는 왜 저 바퀴 생각을 못 했을까? 난 그것도.
그러니까.
아, 맞아, 맞아. 아무도 생각 못했잖아.
응.
근데 몽골팀 보니까 바퀴를 굴리더라고.
바퀴 생각 아무도 못.
음, 맞아. 근데 이- 이거 엄청 머리 좋았는데.
음.
그니까.
모래 판 거. 파니까 바로 밀렸으니까.
어.
예, 진짜.
근데 저것도 내가 좀 알았으면 마지막 턱을 생각해서 턱 근처에서는 오르막으로 비슷하게 했었는데 너무 턱까지 다 파가지고 마지막에 좀 잘 안 넘어갔어.
조금 올라가더라.
아, 여기서 얼마나 내가 진짜
아, 여기서 안 넘어갔잖아.
아,
얼마나 불안했냐.
맞아.
진짜 힘들었어, 저기.
진짜 힘들었어. 이거 진짜 힘들었어.
근데 이게 우리가 지금 잘하는지 모르니까 급하다 급하다 이랬지.
음.
음, 맞아. 근데 여기서도 문을 너무 쉽게 잘 닫은 것처럼 보이더라고, 저희가.
응. 저 진짜 무거웠어.
맞아.
음,
처음에 당황했어.
아니, 나는, 그치. 일 분이 실패했다고 들었을 때 나는 진짜 이게 말이 되나라고 생각했다. 아니, 도대체 왜?
근데 무겁긴 무거웠어. 처음에 당황했지.
예, 맞아.
그래서 내가 처음에 하기 전에 얘기했지만 우리도 생각 정신없으니까 앞에 가서 매달린
앞에서. 예. 맞아.
앞에서, 예, 처음에.
거잖아. 혼자서 하면 앞에서 당기는 게 맞거든. 혼자 온전히.
음,
왜냐면 뒤에서 하면 그 줄 탄성이랑 줄 무게까지 당겨야 되니까 늘어난단 말이야. 근데 이게 앞에서 당기면 한 사람은 아래로 당기고 뒷사람은 뒤로 당기잖아. 그러면 이 사람이 막고 있는 거야, 이 힘을.
응, 응, 응.
그쵸.
그치.
누르고 있는 거야.
맞아.
이렇게 당기거든. 그래서 무조건 뒤에 당겨야 한다고 얘기한 건데.
진짜 딱 줄다리기 하는 느낌이었어.
음.
어, 맞아, 맞아. 벽이랑 줄다리기 하는 느낌.
예.
저 이제 토르소 인대로 등장하잖아요. 거기서 아, 뭐지? 이랬었는데 일본이 딱 떨어지고 떨어진 거였잖아.
음. 음.
그래가지고
일본 팀의 표정 봤을 때 완전히 알지 못했어.
맞아.
맞아.
육십 분 안에 안 들어왔으면 포기하는 표정이어야 되는데 다른 팀도 못 들어왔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응. 아.
그래서 오, 약간 우리도 몰랐어, 그때까지도.
음,
와, 진짜 나는 저거 일본이 떨어졌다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는 도대체
음.
왜? 이랬지.
왜였다?
어.
왜? 왜?
음,
어디서? 이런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저 일본도 세니까.
아, 그럼 몽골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아니, 그건 아니죠.
약간.
근데 몽골은 강한 나라입니다, 형님.
아, 그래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I love 몽골.
<laughs> Me too, me
<laughs>
너 쏘리 몽골에
too, me too, 몽골. 몽골 me too.
예.
예, I love 몽골.
예.
두 팀이 남았죠.
음. 아, 몽골.
몽골이랑 저희 나라가 남아가지고 식사를 하는데 예상했어요?
어.
식사할 거라고?
아니, 식사를 예상한 건 아니고 형님 솔직히 몽골, 일본 중에서 어디가 조금 더 떨어졌으면 했었어요, 형님.
못했죠. 몰랐죠. 음. 우리는 일본과 한번 딱 붙어서 이겼을 때 그 영토 점령전에 대한 것 때문에 일본이 오면 좀 뭔가 한일전 한번 보여주자 이 느낌이 있었죠.
음. 음. 맞지.
그래서 약간 좀 어, 당황했었죠. 몽골이 올라올 거라고 예상을 하긴 했었어요. 아, 너무 세니까.
<laughs> 뭐지?
아니, 아니.
근데 저는 몽골이 떨어졌으면 했었어요, 저는.
아, 왜요?
몽골이 세니까.
<laughs> 누가?
<laughs> 여기 한국말 했는데. 아, 럭키 비키잖아.
아, 럭키비키잖아.
이거 뭐, 어.
오,
아, 저 친구가 한국말을 잘하더라고.
어, 맞아, 맞아. 아니, 일본어도 잘하고, 한국말도 꽤 하고,
맞아. 일본어도 잘하, 잘하더라.
똑똑하네, 똑똑해.
영어도 잘하고.
영리해.
역시 그러니까 전략도 잘 짜지.
지금 또 일본에서 배워.
<laughs>
몽골 선수는 인스타그램 뭐 올라오잖아. 최고의 팀과 결승을 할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영어로 해가지고 다 남기고 있어.
나도, 저도, 저도.
음.
누나 보셨죠? 위기는 이렇게 넘깁니다.
네.
아, 쏘리 이세카.
쏘리 휘태커, 쏘리 오스트레일리아.
<laughs>
<laughs>
아, 또 이제 시작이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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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결승전.
아, 이거는 진짜
경기에 일단 들어가는데 근데 세 가지 종목이 나오려나?
아, 도,
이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순서가 제작진분들이 먼저 정해주신 거였었나?
어, 처음에.
아, 처음에?
네, 처음에 거 벽밀기는.
아,
채팅.
아니, 근데 진짜 주작 이런 거에 대해서는 진짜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저거를 우리의 연기자가 아닌데 저걸 알았으면
네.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지 뭐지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연기를
맞아.
맞아.
해. 꽁꽁 숨기는 거에 대해서 보안요원을 안에다가 엄청나서 우리가 안에 뭐 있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하려고 해도 절대 못하게 하고, 예, 정말 공정하게 했어요.
맞아. 맞아.
아.
저희가, 저희가 처음에 졌는데 가운데
저것도 우리가 처음에 우리가 저렇게 섰잖아요. 저것도 우리가 페이크였어. 절로 뛰는 척하고 일로 가자 이렇게 했잖아요.
음.
아, 맞다 맞다. 그 부분도 있었네.
어. 네.
상대가 한번 밀고 있으면 이게 밀기가
맞아.
맞아.
안 밀리더라고.
응.
어,
그리고 저러면서 우리가 이제 계속 이, 이 박스 위로 이제 보이잖아.
어, 어, 응.
서로 막 눈빛 교환하면서 얘들 힘 언제 쓰는지.
처음에 일 라운드 때 우리가 좀 밀렸는데 가운데 나중에 다 모이잖아.
예. 예.
그때 나 그 말 잊을 수가 없어. 어이 하더라 흐야 뭐지?
<laughs> 그게 하나, 둘, 셋이래요, 형님.
어이 허스라. 어. 근데 그 느낌이 여섯 명이서 우리를 쳐다보면서 밀어오는 느낌이 그 기세가 전해지더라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허이 하이드 호라. 어.
<laughs>
아,
첫 게임은 저희가 이렇게 졌고 두 번째 이제 전략을
아, 저때 진짜
아, 저 끝났을 때 엄청,
바꾸잖아요.
어,
엄청 그 패배감이, 아.
맞아.
저, 저 때는 거의 저 분위기랑 기세는 바꾸기 어려운 승부였어, 사실.
근데 저희가 전략을 바꾼 게 성빈이가 워낙 빠르고 스피드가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전략을 잘 짰던 것 같아요.
성빈이가 중간중간 하는 말 잘, 잘 짠다니까.
맞아. 맞아. 맞아.
성빈이가 빠르니까 혼자 가서 하겠다. 이게 너무 좋았어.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민재가 힘이 좋으니까 민재가 밀 때 같이 밀자 이 멘트도 하더라고요.
맞아.
너무 잘하더라고요.
어.
근데 그렇게 하니까 엄청 잘 밀렸어요.
어.
깜짝 놀랐어.
훅훅 밀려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가벼워지더라고.
네.
그러면 민재가 힘 안 썼다는 건가?
<laughs> 그러네.
민재 많이 쓴 거지?
이제 몽골이 지고 나서 제작진분들이 몽골한테 무슨 게임을 할지 정하라고 했었잖아요.
음, 음. 우리가 계속 그런 얘기 했잖아.
음.
뭐든 좋다.
음.
어, 근데 우리가 꼬리 잡기는 더 좋다고 했나?
네, 맞아, 맞아.
그지? 우리가 얘기하면서 뭐 할지 모르지만 아마 쇳덩이 할 거다.
맞아. 솔직히 저는 꼬리 잡기 하고 싶었거든요.
그지?
저, 저, 저도 꼬리 잡기 하고 싶었어요.
꼬리 잡기. 꼬리 잡기 하면 우리가 무조건 유리하다고 생각했어.
그리고 처음에 좀 무게도 다르잖아요. 저희가 십 킬로그램 좀 더 무거운데.
저거 예민했지. 이거 맞아요? 그러면서 우리 막 이거, 이거 맞아요? 우리가 좀 더 무거운 것 같은데? 막 아니에요? 그래서 맞다, 맞다고.
어, 어, 엄청
맞아.
막
예민하게 했지.
맞아.
맞아.
확인했다고, 다 확인했다고 막.
어, 맞아. 내가 엄청 따졌어.
어. 처음에 많이 가벼웠다, 솔직히.
맞아.
이거 나는 실수했다고 생각해, 몽골이. 무조건 가운데 힘쓴 사람이 가운데 와야 돼.
아, 맞아, 맞아.
무조건.
음,
왜냐면 이 힘을 정면으로 쓰거든. 근데 조금이라도 옆으로 가면 이 힘이 아무리 정면으로 가도
분산되죠.
맞아.
약간 옆으로 가거든.
아, 그쵸.
어.
근데 그게 맞아. 저희 전략이 그래도 좀 맞았던 게 이게 하면 계속 끝에 사람들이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요. 이게 힘이 쓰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맞아. 약간의, 약간 옆에 있으면, 그지?
네, 맞아요.
네.
힘이.
그러니까 끝에 있으면 이게 어떻게 모아지잖아요.
그치.
음.
힘이 잘 안 써져요.
맞아.
네.
야, 근데 그 다섯 번째 라운드인가 정, 시간 똑같은 줄 몰랐어.
맞아.
우와.
맞아. 삼십오 초.
아, 삼십오 초, 삼십오 초.
어떻게 그러냐?
소름 돋았어요.
아, 확실히 민재가 힘써야.
음.
맞아.
어, 확실히 그게 있어.
맞아, 달라.
민재가 힘쓰면 그냥 다 가벼워져, 갑자기.
맞아.
아, 이때.
아.
이때 저희가 이제 깃발을 뽑았죠, 오빠가.
음.
진짜.
아, 저때 진짜 모래에 막 먼지 날리면서 고요해지면서, 우와, 진짜 이겼다고 말도 안 돼.
아, 맞아.
전날 잠 못 잤다. 맞아.
어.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또 우승을 했습니다.
와.
저희 나라 우승을 했는데, 와.
예전에 처음 나갔을 때 모찌랑 얘기하면서, 야, 우리 사 강만 해도 음. 아시아니까 어, 예선 탈락은 진짜 아니다.
음,
사 강만 해도 난 만족할 거야 했는데 어떻게 해서 삼 강 가고 결승만 가도 난 만족할 거야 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아, 만약에 삼 강 가서 떨어지고 결승 가서 떨어졌으면 이거 봤을 때 되게 아쉬워, 어, 되게 아쉬웠을 것 같아.
맞아. 보기 싫었을 것 같아. 맞아.
가면 갈수록 게임이 전략에 대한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근데 그런 부분에서 동현이 오빠도 그렇고 성빈이도 그렇고 아이디어들이 음.
맞아.
많다 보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빠 같은 경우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이나 뭐 강철부대도 그렇고 많이 하셨잖아요.
아이디어가. 아니, 그러니까 나는 생각과 여러 가지 방법이 너무 많아.
네, 맞아.
그걸 잡아줄 사람이 필요한데 그거를 이제 성빈이나 아모띠가 많이 잡아줬죠.
음,
맞아, 맞아.
고맙게.
어, 그래 너무 다행이에요. 근데 지금 그런 말이 있어요. 토르소를 두 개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세계 유일하다, 아모띠가.
네. 아, 네. 한번 받아봤잖아요. 뭐 이제 곧 집으로 다들 이제 배달이 올 겁니다.
아, 배달해요?
<laughs> 네.
화물로 해서?
화물로 해가지고 트럭에 실어가지고 포장,
어.
경험상.
포장을 이제 그 뭐야.
어떻게 하실 거예요? 토르소 받으시면?
토르소 받으면은 저는 일단 집에다가 둘 예정입니다.
음.
승현이는.
저는 그 라임라이 체육관에 어차피 네 체육관에 뭐 저를 보러 많이 오실 거니까 집은 저만 보잖아요.
어, 체육관에도? 아, 나, 아,
뭐 세상에 열여덟 개밖에 없는 건데 궁금하신 분들 많을 거니까 라임라이 체육관 오시면 네, 제 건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음. 어.
나, 나,
아.
네.
나 나만 봐야지.
음.
<laughs> 형님 어디 계세요, 근데?
저 여기 사무실 한쪽에다가, 예, 생각해보면 저는 선수 생활할 때 지금 유에프씨에 진출한 우리나라 한국 선수 기준으로 봤을 때 다 <clears throat> 중소단체 아니면 우리나라나 아시아 쪽 어떤 단체 챔피언 하고 두세 개씩 들고 와요.
아, 사무실에.
음,
저는 근데 한국에서도 한 적이 없고,
음.
어,
그리고 일본에서 챔피언이 될 뻔했는데 무승부가 돼가지고 저한테 금메달 같은 정말 가보라서 잘 보관해야죠.
음. 음.
질문이 있는데 어, 만약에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나갔더라면 누가 나갔을까?
네.
저는 없어요. 저가 나가요.
오, 오,
<laughs> 안 돼!
네, 저도 이거 미리 미팅을 하잖아요.
네.
하기 전에. 저도 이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음.
아시아 일 등 난데 누가 나가요?
오, 오.
아, 이건 근거 있는 자신감이고 나는 그냥, 그냥 난 내가 나가고 싶은 건데.
네. 그래도 시즌 투 우승자니까.
음.
<laughs> 어, 누구?
저는 있어요. 우리 팀에 우리 고석현, 석현이는
네. 아,
아,
짱짱해요 지금.
맞아.
그냥 몸이 날이 서 있어요.
아, 맞아.
그래서 경량급 선수의 유산소 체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중량급의 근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격투기 기술까지 가지고 있어서 아우 지금 뭐 짱짱하죠. 음.
누나는요?
음.
저는 저라고 말하고 싶은데 이게 좀 조심스럽긴 해요.
네.
음.
나 이미 얘기했잖아. <laughs>
근데 여자 선수 중에 어 정말 피지컬적인 이런 거와 또 어쨌든 이번에도 보면 투기 종목 선수들 많이 나왔잖아요.
없어. 어.
나도 은실이가 딱 예. 음.
저도 딱히 생각이 언니 대신할 사람이 있나.
근데 우리가 만약에 패자 가서 볼 뺏겼다면
네.
그쵸.
나나 은실이가 조금 뭔가 이런
그치.
그쵸.
모습 기술적인 것도 뭐 한번 돌려주고 물에 또 물 좀 먹여주고 했을 건데, 예, 그런 게 좀 안 나와서.
음.
음.
지금은 일단 생각이 안 납니다.
음.
근데 누군가는 엄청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명장면을 뽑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 성빈이가 카츠미 선수를 뽑아서 그 달같이 이렇게 있는 데 있잖아요.
아.
음.
엄청 멀리 나갔어. 그 장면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음. 저는 돌장승. 아, 저는 그때 진짜 저는 상상도 못했으니까.
음.
근데 거기서 이 등을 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저는 너무 그때 그 전율을 잊을 수가 없어요.
아모띠가 자루 넘기기에서 저를 살려줬을 때,
다른
<laughs>
<laughs> 저희 팀을 살려줬을 때 전 그날을 진짜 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뭐 낭떠러지에 떨어지려고 하는데 저 멱살 잡고 끌어준 느낌?
진짜 명장면 이거죠. <laughs> 같이 넘어간 거. 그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기운이 전해지려고. 그 기둥 위에 거기에 자루가 올라탈 줄은 제작진도 생각 못했어.
네. 맞아, 맞아.
그걸 알았다면 이렇게 둥그렇게 만들었을 건데.
맞아, 그치.
그래가지고선 와 진짜 막 저쪽 선수 지친 것 같은데 빨리 이거 빨리 내려서 다시 해야 된다고 막 하고 막 진짜 거의 거의 떨어졌다고 생각할 정도였는데 아모띠가 그거를 해줘가지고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올라가고 나서 우리 방에서 치킨 먹으면서 동영상 찍어가지고 내가 인스타그램 올렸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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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하.
사 강 같다.
그때 다 같이 모여서 치킨 먹었을 때 너무 좋았어.
맞아.
<laughs> 아,
아, 꿈 같았어, 진짜.
우리 지고 나서 치킨 먹, 먹을 수 있었을까?
어, 아이, 집에 갔지, 바로.
아니지. 서로 연락 안 하고 서로 방에서 각자 자고 어, 잘 가 하고
응.
집에, 집에 갔죠.
음,
어,
아, 집에
집에 바로 갔지, 뭐.
어.
사실 팔 개월을 기다렸잖아요.
맞아, 맞아.
음.
방영하기까지 기다리고. 그래도 일 등을 했으니까 엄청 기대를 많이 하고, 아, 어떻게 방송이 나올까.
하.
어, 진짜 잘 나오면 좋겠다.
음.
재밌게 나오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피지컬 아시아 자체가 어땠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원투에 비해서 이슈가 좀 됐나? 안 됐나? 난 그걸 아직까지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전에는 계속 초반에 너무 임팩트가 빡 있어서 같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경쟁하다 보니까 점점점 출연자들이 없어지면서 좀 나는 관심도가 처음보다는 좀 떨어지는 거 아닌가?
음. 아. 음.
그 대신 결승전 누가 우승할까 보지만 그 중간이 좀 그렇다 생각했는데 이번에는 국가별로 하다 보니까 계속 올라갔다고 생각하고 또 승부 자체가 그 삼 강전부터 결승까지의 승부가 너무 쫄깃해서
음.
맞아.
갑자기 이제 결승 끝나고 나서 갑자기 막 엄청 많이 이슈가 되는 느낌을 받아죠.
맞아.
뭐 악플도 많이 달리고 어, 관심이 많이 있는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아.
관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악플이 엄청 많이 달려서
악플 어떤 내용이 가장 많아요?
그 토하는 이모티콘 되게 많고 국가대표를 보고 몰입을 해주시고 응원을 했는데 우리나라가 잘하고 이겼으면 좋겠는데 그 아쉬운 마음에 다른 나라 사람이니까 그렇게 얘기하신 게 아닌가 나는 그렇게 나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넘기는데.
<laughs> 제일 많이 나오는 게 한국이 이제 치팅을 했다.
음.
이제 반칙을 써가지고 미리 미션을 알고 이제 했다. 이게 나라 경쟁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 자기 자국민들이 봤을 때는 어, 아, 쟤들 저럴 것 같다라는 의심은 하고 싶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진짜 그런 건 없었고요.
음.
저희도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미션을 했기 때문에
음. 음. 좋은 결과가 있어 다행입니다.
진짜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음, 다행입니다.
너무 많으셨습니다.
진짜 너무 고생하셨고.
예.
오, 오!
어? 어허. 아니, 어, 피디가, 어, 여기 방 피디.
와!
어, 어, 최고, 최고.
이야.
아, 진짜. 어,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런 센스가.
와.
이렇게 오늘 리뷰랑 비하인드 이야기를 다 같이 해봤는데요. 피지컬 아시아를 찍으면서 사실 너무 힘들기도 하고 너무 돈독해지기도 해서 너무 좋았어요. 저희가 이렇게 해서 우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몰입해주셔서 봐주셔가지고 더 감사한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요.
뭐 사실 악플도 많이 달리고 있지만 그것 또한 많은 관심으로 사랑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음.
제가 come on 휘태커라고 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말하자면 쏘리 휘태커!
예.
<laughs> 그리고 제가 팀원 중에서 최약체 많이 부족했던 부분도 사실입니다. 그 모든 부분에 있어서 어, 죄송하기도 하고 너무나 가분한 결과를 얻게 돼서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팀입니다. 우리는 하나야. 한 사람의 약함, 한 사람의 강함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니, 우리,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됐기 때문에.
그럼, 팀이야.
일 등
일 등.
오케이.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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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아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응원해주신 우리, 어, 우리나라 피지컬 아시아 사랑해주신 분들께 이 케이크를 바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헌트릭스 골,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골든 오에스티로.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ou don't even know what you do to me. Ain't going nowhere, so get used to me. Just call my driver, we pulling up. Straight to the penthouse on Beverly. Turning up in the car, something in my cup. Halfway wasted conversations to the.